푸쌤의 거꾸로 현세변, 현대세계의 변화 그 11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인도, 동남아시아, 서아시아, 아프리카의 민족주의 운동에 대해서 살펴볼 거라 봐야 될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때문에 아시아와 아프리카 각국에서 일어난 민족주의 운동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내용이 많아가지고 좀 빠르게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인도 보겠습니다. 인도는 원래 무굴 제국이 있었죠. 무굴 제국이 있었는데 무굴 제국의 지배층은 이슬람교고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많은 건 힌두교를 믿고 있었기 때문에 힌두교도와 이슬람교도 사이에 종교적인 대립, 지방 세력의 등장 이걸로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이 틈을 타서 이제 영국이 인도로 진출하는 거죠. 동인도 회사를 앞세워서 인도에 대한 침략을 본격화했습니다. 여기가 인도라면 본격화했는데, 근데 이제 프랑스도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프랑스도 동인도 회사를 설립해서 인도 진출을 꾀하니까 결국 둘이 다툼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근데 그 다툼이 일어났던 장소가 바로 벵골 지역입니다. 이쪽 지역. 인도로 따지면 동북부 지역이죠. 이쪽에서 이제 그 토호 세력의 뒤를 밀어주고 있었던 이쪽의 지배층을 프랑스가 지배층의 군대를 대주면서 영국하고 싸우게 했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플라시라고 하는 곳에서 전투를 펼쳤는데 이 플라시 전투에서 영국이 승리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프랑스는 이쪽 지역에서 좀 밀려서 동남아시아 지역으로 이제 이동해서 이쪽에 이제 프랑스는 식민지를 만들게 되는 거죠. 프랑스령 인도차이나 연방을 만들게 되는데요. 영국은 이제 이 프랑스 세력을 물리치고 나서 벵골 지역에 대한 지배권을 장악한 뒤에 그 뒤에 이제 뭐 가운데 중부지방의 마라타 동맹 세력을 격파하고 이 아래쪽에 마이소르 왕국도 격파하고 그 다음에 서북부 지방 펀자브 지방에 있었던 시크교도들, 여기까지 이렇게 시크교들의 나라 시크교 국까지 물리침으로써 인도 전체에 대한 지배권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영연방 인도 제국을 성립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이제 세포이 항쟁이라는 게 일어나게 되는데요.
세포이는 원래 동인도 회사에 고용됐던 인도인 용병들입니다. 근데 이들이 그 영국인들의 인종적인 차별과 횡포, 여기에 이제 불만을 쌓아가고 있다가 드디어 이게 폭발하게 된 거죠. 그래서 자기들 나름대로 델리를 점령하고 뭐 새로운 왕도 세우고 그 다음에 이제 인도 북부 지역으로 점점 세력을 확대시켜 가고 있었습니다. 영국의 동인도 회사는 이 전체적으로 무굴 제국의 억압을 받고 있었던 이쪽의 시크교도들, 얘들을 좀 부추겨서 이 세포의 항쟁 진압하는 데 이용합니다. 나중에는 이 시크교국을 자기들이 또 뭐 점령해 버리지만요. 그리고 이제 세포의 항쟁을 계기로 아예 그렇다면 뭐 동인도 회사 필요 없고 우리가 직접 통치하자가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영연방 인도 제국이 성립되었다. 세포의 항쟁 이후에 영국은 인도를 직접 지배하면서 식민 통치를 더욱 강화하죠. 근데 여기서 좀 비열하게 어찌 보면 인도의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종교, 인종, 계급적 대립을 조장하거나 이걸 이용해서 통치합니다. 그러자 인도의 그 지식인들, 근대교육을 받은 지식인들이 중심으로 해서 운동을 펼치게 되죠. 근대화 운동을 펼치게 되는데 인도의 사회적, 종교적 개혁을 추진하는 거죠. 이게 브라흐마 사마지 운동입니다. 영국은 이 사람들을 좀 회유하고 인도인들의 민족의식이 굉장히 높아지니까 이걸 좀 회유하고 그 사람들을 자신들 통치에 이용하기 위해서 조직을 좀 만듭니다. 그게 바로 인도 국민회의죠. 당연히 영국과 친하게 지내는 친영 조직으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벵골 지역을 둘로 나눠서 서쪽은 서벵골은 힌두교도들, 동쪽의 동돌골은 이슬람교도들로 강제로 분할해서 통치하려고 하게 되니까 이게 벵골 분할령인데요. 이걸 계기로 이제 이 인도 국민회의도 이럴 수는 없다라고 하면서 영국에 저항하는 반영 조직으로 돌아서게 됩니다. 이 인도 국민회의의 급진 세력들은 콜카타라고 하는 곳에서 모여서, 여기 있는 콜카타라고 하는 곳에 모여서 콜카타에서 이제 대회를 엽니다. 그리고 4대 강령을 내세우죠. 4대 강령의 내용은 영국 상품을 배척하겠다.
인도의 완전한 자치를 실현하자. 인도 국산품을 애용하자. 국민교육을 실시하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자치는 스와라지 운동, 국산품 애용은 스와데시 운동이라고 부릅니다. 스와라지, 스와데시 운동. 이제 영국도 이러한 민족운동을 좀 약화시키려고 이슬람 교도 연맹을 지원하여 또다시 종교적 대립이나 갈등을 조장하려 했는데 오히려 이슬람 교도 연맹이 인도 국민회의와 함께 반영운동에 동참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거 인도인들이 하나로 뭉쳐서 저항을 하니까 안 되겠다 싶었는지 벵골 분할령을 취소하고 그리고 형식적이지만 인도 사람들에게 자치권을 인정해 줍니다. 이후 인도의 민족운동은 무력투쟁을 통해서 완전한 독립을 이루어야 된다는 네루와 비폭력 불복종 운동을 통해서 완전한 자치를 주장하는 간디와 같은 지도자들에 의해서 중심으로 전개가 되게 됩니다. 이것만 해도 7분이나 큰일 났네요. 동남아시아 좀 빨리빨리 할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국과 플라시 전투에서 영국에게 밀렸던 프랑스는 이제 동남아시아로 진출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베트남에 눈독을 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베트남에서는 프랑스 선교사가 박해당한 것을 빌미로 해서 베트남과 프랑스가 전쟁을 하게 되고, 뭐 프랑스는 이걸 빌미로 전쟁을 일으킨 것이죠. 결국 사이공 조약을 맺고 베트남을 1, 2차 사이공 조약을 맺고 베트남을 보호국으로 삼게 됩니다. 거기에 이제 라오스와 캄보디아까지 엮어서 프랑스령 인도차이나 연방을 만들게 되는 거죠. 또 이렇게 베트남에 대해서 오랫동안 종주권을 주장해 왔던 프랑스, 청나라하고 또 전쟁을 했고 청푸전쟁을 하게 됐고 뭐 이렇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베트남과 캄보디아, 라오스 묶어가지고 프랑스령 인도차이나 연방을 수립했던 겁니다. 프랑스의 식민 지배에 맞서가지고 베트남 황제는 이제 프랑스에 저항할 것을 호소하게 되죠. 이러자 근왕 왕을 옆에서 보호하는 근왕 세력들, 우리나라 따지면 위정척사운동 같은 운동을 펼치게 됩니다. 이걸 근왕 운동이라고 하는데요. 이 근왕 운동을 추진했지만 결국은 실패했고요. 그 다음에 판보이 쩌우 같은 사람은 실력을 좀 기르자라고 해서 베트남 유신회라는 걸 조직해서 독립운동을 하기도 하고 일본의 유학생들을 파견하는 동유운동을 펼치기도 합니다. 판보이 쩌우 같은 사람은 동유운동을 펼치기도 하죠.
나중에 이 판보이 쪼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신해혁명이 일어나니까 그걸 이제 흉내내서 베트남 광복회를 만들기도 합니다. 거기에 자극받아가지고. 한편 필리핀은 에스파냐, 스페인의 식민지였지 않습니까? 이 스페인의 식민지에 저항했던 대표적인 인물이 호세 리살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35살인가 젊은 나이에 이제 좀 처형당하긴 했는데요. 필리핀 민족동맹을 만들어서 저항을 했죠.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필리핀의 독립운동의 아버지로 불리는 사람은 호세 리살. 그 뒤에 이제 아기날도라든가 보니파시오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계속 무장투쟁을 펼칩니다. 카티푸난이라고 하는 무장투쟁단체를 조직해서 독립투쟁을 펼쳐가죠. 그런데 이제 미국이 필리핀에 진출하면서 스페인, 에스파냐하고 경쟁을 하게 되는데 미국이 이 사람들을 좀 지원해줘요. 너희들 독립 도와줄게 라고 하면서 이런 사람들을 지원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미국과 손잡고 에스파냐를 몰아냅니다. 그리고 이제 의회 설립하고 필리핀 공화국을 선포하죠. 근데 이제 미국이 약속을 어기고 필리핀을 식민지로 만들어 버립니다. 인도네시아는 네덜란드 식민지죠. 인도의 여성 교육과 독립운동에 앞장섰던 카르티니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학교를 세워서 그 여성들 교육운동과 함께 독립운동에도 앞장섰던 분이죠. 안타깝게도 그 애를 낳다가 출산 후유증으로 좀 일찍 삶을 떠나버려서 좀 안타깝긴 하지만 현재도 인도네시아 민족운동의 선구자로 추앙받고 있다고 합니다. 지식인과 이슬람 상인들이 중심이 돼서 이슬람 동맹을 만듭니다. 이슬람 동맹을 만들어서 민족운동을 주도하고 계속해서 이제 펼쳤고요. 태국은 짜그리 왕조가 과감한 외교 정책을 펼쳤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태국이라고 하는 나라의 위치가 애매하지 않습니까? 인도 차이나 반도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태국 같은 경우에 미얀마 지역은 영국이 식민 통치를 하고 있고 미얀마까지. 그다음에 이 아래쪽에 말레이 반도는 또 영국이 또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프랑스가 프랑스령 인도 차이나 연방 이렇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있는 게 지금 태국이잖아요. 영국 세력과 프랑스 세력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오히려 태국은 이걸 완충지대로, 영국과 프랑스의 완충지대로서의 역할을 완충지대로서의 스탠스를 취하면서 양쪽과 좀 스스로도 개혁을 하지만 영국과 프랑스의 압박에도 어느 정도 좀 타협을 하면서 영토의 일부를 내주면서 독립을 유지했던 거죠. 그래서 동남아시아에서 유일하게 독립을 유지했습니다. 서아시아와 아프리카의 민족주의 운동. 오스만 제국은 한때 대제국이었죠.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를 연결하는 대제국이었지 않습니까? 영토를 지도에서 좀 확인해 보자면, 에스파냐가 이렇게 있으면 좀 대충 그릴게요. 시간이 좀 많지 않네요. 그리스도 원래 다 저기 뭐야, 여기 식민지였잖아요. 얘들 땅이었습니다. 오스만 투르크 땅. 이렇게 이렇게 가죠. 내려오고 아프리카가 이렇게 있고, 시나이반도가 이렇게 있고, 여기 이제 그 뭐야, 사우디아라비아, 아라비아 반도, 이렇게 호르무즈 해협, 뭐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 그 오스만 제국이 전성기였을 때 땅덩어리를 보면, 뭐 오스만 투르크 여기 발칸반도가 다 오스만 투르크 땅이었으니까요. 여기도 오스만 땅이고, 대충 그려볼게요. 여기도 오스만 땅이고, 그 다음에 아나톨리아 반도 여기도 다 땅이고, 카스피해 지역까지. 그 다음에 뭐 여기 북아프리카 지역들도 알제리를 비롯해서 리비아, 이집트, 그리고 아라비아 반도의 상당 지역, 사막 빼고 나머지 좀 중요한 지역은 다 오스만 투르크 땅이었습니다. 이게 다 오스만 투르크 땅이었어요. 이 정도의 대제국이었다고요. 그랬던 오스만 투르크가 이제 약화되면서 무역의 중심지가 지중해에서 대서양으로 옮겨가면서 좀 쇠퇴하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19세기에 이르러서 많은 영토를 뺏기게 됩니다. 제일 먼저 이제 독립을 하게 되는 게 그리스죠. 이 그리스의 독립에 이제 자극을 받아가지고 이 발칸반도의 여러 나라들, 보스니아, 세르비아, 뭐 루마니아, 막 이런 나라들이 차례대로 독립을 해가게 되는 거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 속에서 이제 러시아의 남하도, 러시아가 계속해서 요 남하하면서 크림반도 쪽으로 남하를 계속 해오고요.
그래서 러시아와 투르크 전쟁은 여러 차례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프랑스가 또 그 이집트 원정에 나서기도 하고요. 여러 차례 이제 위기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속에서 영토가 자꾸자꾸 작아지니까 이제 개혁을 통해서 이걸 극복하려는 운동이 나왔던 거죠. 그래서 그 근대적인 개혁 운동이 탄지마트입니다. 탄지마트라는 개혁을 추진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보수세계 반발 속에서 반발과 외세의 간섭으로 성과는 약했습니다. 이러자 미드하트 파샤라고 하는 재상, 똑똑한 재상이 나와서 이런 근대화 운동을 추진했는데 입헌 군주제 만들고 헌법도 만들고요. 의회를 개설하고 내각 책임제를 실시하는 등 나름 개혁을 했지만 러투 전쟁에서 패배하니까 이걸 계기로 술탄과 보수 세력들은 이걸 다시 헌법 폐지하고 전제정을 부활하죠. 열강의 침략 속에서 영토는 축소되고 영향력도 점점 약화되어 가는데 오히려 술탄의 전제정치는 강화되어 갑니다. 이런 모습에 이제 반발하여서 일어났던 게 청년 투르크당의 봉기죠. 청년 투르크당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들의 무장 봉기로 적극적인 그 헌법을 다시 부활시키고 개혁을 추진해 가는데 너무 투르크를 내세우는 튀르크 민족주의를 내세우자 오히려 이건 오스만 투르크의 지배를 받고 있었던 아랍 세계의 반발을 나오는 거죠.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랍 민족주의를 자극하게 됩니다. 벌써 17분이네. 좀 짧게 끝내려고 했는데 확실히 길긴 기네요. 잘 안 끝나지네. 이것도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하나 끊겠습니다.